4학년 2학기 수학 4단원 사각형 여섯 번째 시간으로 평행사변형을 알아볼까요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수학책은 86에서 87쪽, 익힘책은 58에서 59쪽. 오늘의 준비물은 삼각자 각도기 필요합니다. 모두 공부할 준비가 되었나요? 지난 시간에 공부한 내용 복습하겠습니다. 평행한 변이 한 쌍이라도 있는 사각형을 사다리꼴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두 쌍이 있어도 사다리꼴이 됩니다. 사다리꼴을 엄청 많이 쉽게 그릴 수 있는 방법 뭐가 있죠? 이렇게 평행선 두 개 그은 뒤에 아무렇게나 직선 긋게 되면 무조건 사다리꼴이 된다는 사실 기억하고 있죠? 이제 오늘 공부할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1번 빨간색으로 표시된 사각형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이야기해 봅시다. 바깥쪽에 큰 사각형, 안쪽에 작은 사각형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이 두 사각형 사이에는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일단 내변으로 둘러싸인 도형 사각형 맞으니까 4, 4, 4 우리가 찾지 않아도 알 수 있죠? 4, 4, 4는 꼭지점 4개, 변 4개, 각 4개. 이렇게 일반적인 사각형의 특징 말고 다른 공통점 없을까요? 우리 바로 전 시간에 한 변이 평행한 사각형 사다리꼴이라고 배웠는데 그걸 이용해서 한번 찾아볼까요? 평행한 변이 있는지 몇 개가 있는지 찾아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재어보지 않고 그냥 느낌상으로 눈으로 볼 때 평행한 변들 여러분 눈에도 보이나요? 왠지 선생님의 느낌으로는 변들이 다 평행해 보이기도 해요. 이렇게 위에 변, 아랫변, 그리고 옆에 있는 두 변, 두 쌍이 다 평행해 보이는데 직접 확인해 봐야 확실하겠죠? 평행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수선 두 개 그어서 거리 확인해 보면 되겠죠. 거리가 같으면 바로 평행선입니다. 이 작은 사각형부터 이렇게 수선 두 개씩 그어서 거리를 확인해 보니까 거리가 여기도 0.65, 이쪽도 0.65예요. 그래서 두 쌍의 변 모두 평행합니다. 바깥에 있는 변들도 같은 방법으로 수선 그어서 거리를 재어보니까요. 이 윗변과 아랫변 사이 수직거리 1.2cm로 같고요. 또 옆에 있는 변들 사이의 거리는 1.8cm로 같네요. 그래서 역시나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두 쌍의 변이 평행하네요. 그러니까 공통점, 사각형이면서도 한 쌍이 아니라 이번에는 두 쌍의 변이 모두 평행하네요. 일단은 평행한 변이 한 쌍이라도 있는 거 맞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사각형 사다리꼴은 맞습니다. 그런데 사다리꼴은 한 쌍만 평행해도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본 사각형은 두 쌍이 모두 평행해요. 그렇다면 이렇게 두 쌍이 다 평행한 경우 조금 특별하잖아요. 이렇게 특별한 것들은 그냥 둘 수가 없어요. 더 자세히 살펴봐야겠죠. 2번 평행한 변의 수에 따라 사각형을 분류해 봅시다. 가부터 바까지 6개의 사각형이 있는데 평행한 변이 1개인 경우, 2개인 경우로 사각형 한번 분류해 볼까요? 가부터 살펴보면 가는 위에 변, 아랫변 평행하죠. 얘기 안 해도 되죠. 애매한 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옆에 있는 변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 수선 2개 그어서 거리 재어보면 1.2cm입니다. 그래서 가는 두 쌍이 평행합니다. 나는 아이쿠야, 이건 수선 2개씩 그어서 확인해 봐야겠네요. 자, 왼쪽에서 이렇게 수선 2개 긋고 거리 재면 1.65네요. 그리고 오른쪽에서 아래쪽으로 수선 2개 긋고 각각 거리 재어보면 여기도 1.65네요. 두 쌍의 변이 모두 평행한 상태네요. 다 볼까요? 다는 안 그어봐도 이제 알 수 있죠? 한 쌍이 평행합니다. 왜냐면 칸의 간격 같잖아요. 라 볼까요? 라도 아이고 수선 그어봐야겠네요. 이 왼쪽 변에서 아래쪽으로 수선 2개 긋고 거리를 재어봤더니 1.4, 1.4. 그렇다면 평행 맞고 오른쪽 변에서도 아래쪽으로 수선 2개 긋고 거리 재면 1.4cm, 이쪽도 1.4로 거리가 같네요. 자, 두 쌍의 변 모두 평행합니다. 마는 안 해봐도 알 수 있죠, 여러분? 두 쌍이 평행합니다. 바도 마찬가지죠? 위에 변, 아랫변 평행하고 옆에 있는 변들 평행합니다. 두 쌍 평행하네요. 자, 이제 한 쌍 평행한 사각형은 다, 그리고 두 쌍이 평행한 사각형은 가, 나, 라, 마, 바. 오, 맞네요.
첫 번째 문제, 사각형 가, 나, 라, 마, 바의 공통점은 두 쌍이 평행, 이렇게 쓰면 되겠죠? 두 번째 문제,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한 사각형 무엇이라고 부르면 좋을까요? 자, 이건 어떻게 부르는지 바로 살펴볼게요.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한 사각형을 평행사변형이라고 합니다. 이 평행사변형이라는 말은 두 개가 합쳐진 말이에요. 평행과 사변형이죠. 그래서 두 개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말인데 평행은 우리 이미 배웠죠. 서로 만나지 않는 두 직선을 평행하다라고 이렇게 얘기했고, 그리고 사변형은 변이 4개 있다는 거예요. 변이 4개 있는 도형, 그래서 사변형입니다. 변이 4개 있는 도형인데 그 변들이 모두 평행하다. 그래서 평행사변형이라고 합니다. 오늘 수업이 끝나면 이 단어 기억할 수 있을까요? 3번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알아봅시다 라고 되어 있네요. 선생님하고 첫 번째 거 해볼 건데, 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 비교해보기, 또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 비교하기, 또 이웃한 옆에 있는 두 각의 크기의 합을 구해보는 거네요. 자, 요 첫 번째 평행사변형 선생님하고 해봅시다. 이 윗변 재어보니까요, 1.8cm입니다. 자, 이 윗변과 마주보고 있는 이 아래에 있는 변 역시 자로 재어봤더니 1.8cm네요. 오, 두 변의 길이 같네요. 이제 또 볼까요? 이 옆에 있는 변 재어보니까 2.7cm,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이 옆에 있는 변, 옆변 재어보니까 2.7cm네요. 우와, 마주보는 변들끼리 길이가 지금 같습니다. 이번엔 마주보는 두 각 크기 한번 재어볼게요. 여기에 있는 이 각 재어보니까요, 65도네요. 그러면 마주보고 있는 각 여기에 있죠? 서로 보고 있으니까. 자, 이 각 재어봤더니 이 각이 65도. 오! 마주보고 있는 두 각 일단 같아요. 그럼 이 옆에 있는 각도 살펴볼게요. 이 옆에 있는 각 쟀더니 115도. 그리고 마주보고 있는 각 여기에 있죠? 이 각 재었더니 오라! 115도네요. 어때요? 마주보고 있는 각의 크기도 심지어 같아요. 마주보는 변의 길이, 마주보고 있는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아, 얘만 그런 걸까요? 여러분이 한번 두 개도 해봐야겠죠? 자, 마지막 이웃하고 있는 각, 바로 옆에 있는 각이죠.
얘의 이웃은 얘 아니면 얘예요. 또 이 각의 이웃은 여기 아니면 여기겠죠. 자, 이웃한 두 각이라고 했으니까 두 개 각 볼게요. 자, 얘하고 얘하고 더하면 65 더하기 115 하면 180이네요. 자, 그러면 한번 얘하고 이번에 이쪽에 있는 이웃하고 더해볼게요. 자, 65 더하기 역시나 115 하니까 180. 또 얘하고 얘 한번 더해볼까요? 115 더하기 65 하면 180. 또 얘하고 얘도 해볼까요? 이웃하고 있으니까 115 더하기 65 역시나 180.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이웃한 두 각들 이렇게 이웃끼리 더하게 되면 180도라는 거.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이 두 개의 평행사변형 선생님이 했던 방법으로 마주보는 두 변 길이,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 이웃한 두 각의 크기의 합 구해보세요. 시간은 5분입니다. 혹시 시간이 부족한 친구들은 잠시 멈추었다가 재생 버튼 눌러주면 됩니다. 지금부터 활동 시작하세요.
여러분 직접 재어보니 어땠나요? 첫 번째 경우와 같았나요? 마주보는 변의 길이 같았을 거고요. 또 마주보고 있는 두 각의 크기도 같았을 거고 이웃한 두 각의 크기 합 구하면 180도였을 겁니다. 그럼 이제 평행사변형의 성질 이야기할 수 있겠죠. 첫 번째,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서로 같다. 두 번째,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서로 같다. 세 번째, 이웃한 두 각의 크기의 합은 180도이다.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한 사각형, 평행사변형은 이런 독특한 성질 세 가지를 갖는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4번 평행사변형을 완성해 봅시다. 평행사변형의 동그라미하고 뭐라고 해야 될까요? 평행사변형 정의부터 써야겠죠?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평행, 그리고 우리가 방금 알아낸 것 세 가지, 평행사변형의 성질 세 가지, 마주보는 변의 길이 같고, 마주보는 각의 크기 같고, 이웃한 두 각의 크기 180. 자, 이렇게 네 가지 이용하면 우리 어떤 문제든 풀 수 있고 그려낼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한 가지 미션 줄게요. 이 첫 번째 그림은요, 자만 사용해서 평행사변형 그리고요. 두 번째는 각도기만 사용해서 그려보세요. 이 문제는 여러분이 먼저 그려보세요. 시간은 2분 주겠습니다. 혹시 각도기가 없는 친구들은 자를 이용해서 하세요. 그리고 시간이 부족한 친구들은 잠시 멈췄다가 재생 버튼 누르는 거 이제 얘기 안 해도 알죠? 지금부터 활동 시작하세요.
모두 완성해 보았나요? 여러분 어려웠어요? 쉬웠어요? 자, 선생님이 그리는 방법 설명해 보겠습니다. 일단 평행사변형은 두 변이 평행한 사각형입니다. 첫 번째 그림에서는 친절하네요. 이 끝에서 끝났죠. 선의 끝에서 끝났기 때문에 걱정 없이 옆으로 이렇게 쭉 그어주면 수선 그었을 때 같은 거리에 있어요. 그래서 이 위에 있는 변과 평행한 선 하나 만들었고요. 그런 다음에 어떤 성질을 이용하면 될까요? 자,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 같다고 했어요. 그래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이죠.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간 다음에 이 끝나는 점끼리 이어주면 평행사변형이 완성됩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사용한 성질 뭐죠? 자, 두 쌍의 변이 평행하다는 것, 그리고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가 같다는 성질 이용했습니다. 두 번째 볼까요? 두 번째는 각도기만 사용해서 그리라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 중에 각과 관련된 것 이용해야겠죠? 마주보는 각의 크기 같다. 그리고 이웃한 두 각의 크기 합은 180도. 요거 두 가지 이용해야 하는데요. 이 주어진 각 재어보니까요, 90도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이웃한 각 얼마여야 돼요? 두 각 합치면 180도니까 여기도 90도겠죠. 그러면 각도기 놓고 90도 이렇게 그려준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기 90도. 그럼 이 마주보는 각도 90도라고 했잖아요. 그럼 여기서 또 90도 각도기 맞춰서 이렇게 그리면 완성이 되네요. 이 평행사변형 그릴 때 우리가 사용한 성질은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 같다, 이웃한 두 각의 크기의 합은 180도, 이 두 가지 이용해서 이 문제 해결했습니다. 5번 평행사변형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어 봅시다. 평행사변형의 동그라미 그리고 아는 것 세 가지 써야겠죠? 평행사변형 두 쌍의 변이 평행, 성질 세 가지는 마주보는 각의 크기 같고 마주보는 변의 길이도 같고 이웃한 두 각의 합은 180도, 이렇게 쓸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럼 함께 풀어볼까요? 여기에 있는 변의 길이 6cm. 그럼 자동으로 알 수 있죠, 여기. 왜 알 수 있죠, 여러분? 답 쓰는 게 6이라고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유를 설명할 수 있어야죠. 왜냐하면 평행사변형의 성질 중에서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서로 같다고 했기 때문에 이 변의 길이는 6cm. 똑같이 이 변과 이 변 마주보는 변의 길이 같다고 했으니까 여기는 4cm 되겠죠. 두 번째, 각도 문제네요. 우리 평행사변형 성질 중에서 각도와 관련된 것 첫 번째, 마주보는 각의 크기 같다 이용해서 풀 수 있는 거 135니까 여기도 135. 또 이 45와 마주보고 있는 각 여기 있죠? 그럼 여기도 45겠죠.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이 각을 모른다고 해봐요. 이 각을 모른다고 했을 때 이 각, 이 각 구할 수 있을까요?
자, 이 각은 쉽게 구할 수 있겠죠. 마주보는 각의 크기 같다고 했으니까 135가 될 텐데요. 그렇다면 이 각 어떻게 구할까요? 자, 이 각 구하는 방법 어떤 성질 이용하면 될까요? 이웃한 두 각의 크기의 합 135 더하기 물음표가 얼마여야 돼요? 180도. 그렇기 때문에 이 물음표가 45도라는 것 금방 알 수 있겠죠. 여러분, 지금 선생님이 문제 풀면서 답만 쓰지 않았잖아요. 답을 쓰면서 왜 그것이 정답인지 설명했죠. 여러분도 도형은 이렇게 공부해야 해요. 답을 단순히 적는 게 아니라 나의 답은 이러이러한 이유가 있어서 도형의 이런 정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빠르게 복습해 볼까요? 이번 시간에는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한 사각형, 평행사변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런 평행사변형들은 아주 특별한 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첫 번째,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가 같고, 두 번째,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까지 같습니다. 세 번째, 이웃하고 있는 두 각의 크기를 더했을 때 180도라는 것. 이 네 가지 잊으면 안 됩니다. 선생님이 만든 사각형송 외우면 기억하기 쉬우니까요. 노래를 꼭 외워보세요. 오늘 공부한 내용 익힘책 통해서 확인하겠습니다. 익힘책 58에서 59쪽 풀고 익힘책 뒷면에 있는 104쪽 보고 빨간색 펜으로 채점해 주세요. 채점까지 완료한 친구들은 수학공장 보면서 복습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수학 공부하느라 정말 고생 많았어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